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봅니다. 남자, 여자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옳게 있는 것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므로 올바른 신앙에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그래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네 가지 표현이지요. 간구는 사람이 어떠한 특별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간절히 필요로 하는 것의 성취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거지요. 간구와 기도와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기원으로 성도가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일반적인 모든 종류의 기도를 말하지요. 도고는 기도와 같은 의미이지만 특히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복된 것들에 성도가 감사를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 네 가지는 성도가 항상 기도해야 하는 내용들, 그 상황들, 그 모습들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사람을 위해서 모든 사람의 기도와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2절 상반절에 누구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위에 있는 정권을 잡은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통령을 향하여 욕하고 판단하는 것에 익숙해 있습니다. 특히 태극기파, 대통령 보고 야, 이 새끼야 내려와 막 이렇게 이걸 막 외치고 맞다고 박수치고, 이 말씀하고 안 맞죠. 참으로 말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악한 사람이지요. 우리 종씨라서 너무 창피해요. 솔직히. 아는 사이인데 가까이 하고 싶지가 않아요.
많은 목사님들이 야, 대한민국 교회 지킨다. 지키는 걸까요? 대한민국 교회가 말씀을 벗어나서 아무렇게나 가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 사탄에 사로잡혀서 이걸 끌고 가는 아주 악한 자가 그 사람이죠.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 제가 그 사람 빨리 죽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제 심정이 그래요. 너무 욕먹는 짓을 많이 해요. 그 교회는 정말로 사람들 많이 와요. 돈도 엄청 많아졌어요. 근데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뭐 저런 게 있어, 목사가. 특히 젊은 사람들이 교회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복음을 가리는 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자구나. 사단이 얼마나 기뻐하는 자일까? 하나님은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 내 말 안 들으면 죽어! 이러는데, 우리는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해야 돼요. 감사라는 거 도무지 없잖아요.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지금 대통령 보고 감사 안 하죠. 똑같아요. 전 무슨 목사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참 사단은 요래조래 정치적인 걸로 그저 삼키는데 거기에 날름날름 삼켜서 현재 대통령 욕하고 지난번 대통령 욕하고 아주 거기에 뻔질나게 젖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자세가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정치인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합니다. 만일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위하여 더욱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도무지 이해가 안 돼. 그래도 감사해야 돼요. 1절에서 뭐라 그래요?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임금들과 감사하래요. 2절 하반절 봐요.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대통령을 비롯하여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지요. 이유 중 첫째가 신앙으로 표현되는 경건에 있습니다. 모든 경건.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방해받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그 사람들의 관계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지라고 할 때 주여 사자 입을 막아버리십시오. 사자 이빨을 다 뽑아버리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하던가요? 묵묵히 감사히 사자에게 물려 죽을 수도 있고 그냥 던져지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막으셨고 그 왕이 다니엘을 음해한 자들을 오히려 거기 집어던졌지요.
역시 이 나라 왕은 하나님 섬기는 우리 다니엘 선지자를 사자굴에 던져 죽이는데 그게 일조를 하는구나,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러면 안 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 사자굴에 제가 던져지는지 뜯어먹혀도 감사하고 살아도 감사합니다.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섭리에 저를 맡깁니다. 이렇게 성숙하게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거기서 막 덤비고 하는 게 아니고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그럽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가 유지되어 평안한 가운데 있기를 위함의 기도이지요. 우리나라에서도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 당시에 교회가 건물의 세입자로 있는 경우 건물주에게 많은 과태료를 부과함으로 많은 교회가 강제 이사를 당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한우리 교회가 그랬습니다. 2층에 세 들어 있었는데 그때 건물주에게 어마어마한 세금이 징수가 돼버렸어요. 교회가 거기에 있어서 노태우 때였죠. 그래서 우리가 지하로 이사 갔었어요. 나중에 알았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세금을 너무 많이 때려서 교회를 내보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건물주가 말하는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전혀 몰랐지요. 그런 걸 위해서 기도했어야 되는데 그 다음부터 기도했죠. 그래도 감사하고 기도하고. 3절, 이것이 우리 구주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뭐가요? 정말 열받는 일이 있어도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정말 마음에 들어도 여전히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는 거예요. 모여가지고 대통령 물러가라 이렇게, 이거는 아니에요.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선한 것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욕을 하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잘못된 부분들을 보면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지금 현재 목회자들이 태극기파 목사를 욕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어땠어요? 지난번 대통령 때는 태극기파 목사들이 그 전 대통령을 얼마나 욕을 했습니까? 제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북한하고 전쟁이 중지되게 하는 거 얼마나 아름답냐. 이런 거 말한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받고 기도합시다. 저보고 다른 목사님들은 전 목사 문빠요? 이래 물어요. 아니, 문빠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분을 대통령으로 허락하셨잖아. 그리고 이분이 지금 추구하고 있잖아. 그럼 기도해야지. 감사함으로 받아야지. 하나님이 왜 이 사람을 우리나라 대통령으로 세웠어요? 제가 이야기하니까 한참 있다가 한 30분 정도 뒤에 문빠는 아니네. 맞는 말이기는 맞네. 성서적인 거 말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못된 부분들을 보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정치인이라여 공격하고 욕을 하는 것은 성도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도 이거 잘해요. 제발 그러지 말라고. 이거 말 안 들으면 내가 뚜껑이 열리려고 그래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아들이고 현재 보이는, 우리가 대통령 알면 얼마나 압니까? 저 윤석열 대통령 모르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 저 몰라요. 노무현 모르고 노태우 몰라요. 전두환도 몰라요. 근데 전두환은 조금 더 알아요. 왜 우리 종시에 종친회에 이걸 많이 진행해주고 이걸 해결해 준 게 몇 가지가 있어서, 야, 진짜 너무 잘해줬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일이 있었지요. 그만큼만 더 아는 거예요. 몰라요. 그래서 저는 대통령 선거할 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누가 돼야 되는지 솔직히 모릅니다. 여기 놓고 제비 뽑을게요. 하나님, 제가 찍어야 될 사람 뽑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뽑고 가서 그냥 투표하고 했어요. 근데 두 명은 그렇게 안 했어요. 이명박 대통령하고 김영삼 대통령, 장로라서. 하나님, 그래도 장로인데 제가 지켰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뭔가 뭐 1%가 나도 낫겠지요, 하나님. 잘 못하고 욕먹는 걸 보고 안타까웠지만. 자, 4절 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반대파 사람들, 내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 그 사람들 열받게가 출동해서 하나님 앞에 못 오게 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길이 열려 있음을 말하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 즉 누구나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반대파이건 내가 추구하는 파이건 똑같이 누구든지 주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5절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 얻을 방법으로 중보자이신 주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조건 없이 죄를 사하시고 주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 제가 읽어볼게요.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로마는 물러가라, 로마는 물러가라, 메시아를 못 박자 막 데모할 수 있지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 십자가 처형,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라고 로마에 그 허락했잖아요. 유대인들로서는 그런 거 할 수 없으니까 로마가 점령하게 하고 그걸 하게 했잖아요. 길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로마가 십자가 형태를 만들었고, 로마가 거기서 유대인들은 그런 집행을 못하니까 로마군을 통해서 그걸 집행하게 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나무에 달린 자가 됐잖아요. 6절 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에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4절과 같은 맥락이죠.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는. 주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확실하게 기록하지요. 7절을 보면 더욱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명확해지죠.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이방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특히 로마 시민권을 가진, 다른 나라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로마 시민권 가진 사도 바울이 이방인 선교사가 되지. 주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힘쓰는 바울이라는 설명이지요. 우리들도 복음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길이 열려 있으므로 복음을 위해 힘쓰고 복음을 위해 협력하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일심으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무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를 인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제가 우리 형제들에게, 우리 누나들이나 우리 형님들에게, 제 동생에게 주님에 대한 걸 이야기할 때는 태극기파처럼 말합니다.
다 태극기파예요. 그거 제가 반대쪽 이야기하면 흥분해가지고 대화가 안 됩니다. 아, 예, 예. 복음을 위해서. 근데 난 정말 그런 건 아닙니다. 한마디씩 해요, 제가. 아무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를 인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8절에 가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야, 이거 광화문 집회에서 오는 사람들이 이 말씀 좀 읽으면 좋겠어요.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열내고 와 물러가라 이러지 말고, 너 거기서 내려와 이러지 말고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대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나라 교회의 목사님들의 절반 이상이 태극기파라는 걸 아세요? 너무 끔찍스럽죠. 그 과격한 것에. 다만 정말 위해서 기도하자, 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자, 이러면 전 너무 좋겠어요. 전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도 그분이 하나님의 허락한 대통령이 됐으니까 위해서 기도했어요. 대통령이 됐을 때 저놈이 나쁜 애 어쩌고 이런 적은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끝나고 나서 나쁜 게 보이니까 흥분하게도 되더라고요. 저런 사람 위해서 기도했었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분노와 다툼이 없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혹 남자다운 것을 박력 있고 터프한 것으로 생각한다면 그건 참으로 잘못된 겁니다. 진정한 남자는 분노하여 다투는 남자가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다스림으로 인내하고 용납하는 사람이지. 아니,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예, 남자가 너무 부족하고 자기 성질 다룰 줄 잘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창피한 거죠. 교회에서 분을 내지 말고 다투지 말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분을 내거나 다툼을 일으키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합니다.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영적인 문제와 관련된 겁니다. 흠이 없고 정결한 가운데 생활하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절대 정치 이야기하면 안 돼요. 태극기파가 말하면 반대파가 열받습니다. 반대파가 막 떠들면 태극기파가 열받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전에 그 여자 선교사님이 난 태극기 판대 이러면서 막 이야기할 때 한 권사님이 목사님 나는 막 태극기 판대 이러니까 진짜로 교회 가기 싫더라고요. 이러면서 또 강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단은 그저 정치적인 걸로 삼키고 이걸 너무 사단에게 길을 열어주는 길이죠. 9절 하반절을 보죠. 9절 상반절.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아담한 옷을 입으며 염치와 정절로 자기를 단장하고, 분노와 다툼 여자들은 그래도 훨씬 덜하죠. 앞구절에서 남자들에게 대해 말하고 본구절부터는 교회 여자들이 어찌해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여자들도 남자처럼 거룩한 손을 준비하는 지침을 나열하고 있지요. 내면과 외면을 거룩하게 준비하라는 지침을 이어서 주고 있습니다. 아담한 옷을 입으며 단정한 옷을 입으라는 의미예요. 여자들의 옷차림을 단정하게 하라는 것은, 단정한 옷차림은 예배드리는 자의 정돈된 마음가짐을 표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일 중요한 자리에 참석하는데 옷을 아무렇게나 입고 있는다면 그것은 예의에도 맞지 않으므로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데 미니스커트 입고 상의에 뭐 배꼽하고 이게 다 노출되는 옷 입고 결코 아담한 옷이 아니죠. 제가 선교단체에 있을 때 거기는 둥그렇게 앉아서 성찬 예배를 해요. 앞줄에 앉아서 미니스커트 입고 와서 손수건 위에 허벅지에 덮고 자꾸 치마를 끌어당겨요. 저는 기타를 치고 반주를 하니까 제일 앞에 앉아 있어요. 마이크는 제 앞에만 항상 있습니다. 제가 저 자매가 왜 저러나, 예배 딱 끝나고 나서 이 말씀을 보여요. 이거 읽어! 뭐라 그랬어? 아담한 옷 입으라 그랬지. 염치와 정절로 단장하라 그랬지. 이놈의 지집애는 미니스커트 입고 아까 자꾸 끄집어 당기고 너 보라고 그러냐? 치마 벗고 빤스만 입고 앉아있지 그랬냐? 앞으로 너 잘 입어? 제가 이렇게 딱 했어요. 더 부드럽게도 안 하고. 제가 되게 야단쳤어요. 자매가 그게 뭐 하는 짓이냐. 지금은 미국인하고 결혼해서 미국 사람이 됐어요. 그 후에 여전히 저하고 아주 친하게 교제하며 잘 지냈었습니다. 염치와 정절로 단장하는, 염치는 부끄러움이나 공손함을 뜻합니다. 부끄러움을 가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정절은 건전한 마음이나 순결 혹은 성실성을 말합니다. 염치와 정절은 경솔함과 천박함에 대립되는 품위와 진지함을 의미하는 것이며 여성이 반드시 지녀야 하는 미덕 중에 하나지요. 9절 하반절, 따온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명품 브랜드 입지 말고 금이나 진주나 이런 거 하지 말고 머리 막 따가지고 너무 폼 내지 말고 좀 단정하게 있어라. 이렇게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3, 4절에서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는 성도라면 당연히 하나님이 값지게 여기시는 모습으로 나와야 합니다. 명품을 누가 자꾸 입고 온다면 이 말씀을 쓱 펴서 한번 읽어줘야 됩니다. 너무 명품만 입고 오지 말지요. 믿는 사람으로 결코 아름답지 않습니다. 한마디 해줘야죠. 10절 봅니다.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인들의 단장은 따운 머리를 올림으로 멋지게 보이는 것이 아니며 값비싼 보석으로 꾸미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요즘으로 치면 명품 옷이나 핸드백을 들고 오므로 자신의 모습을 높이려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단장하기를 원하라고 합니다. 성도들에게 선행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타나시는 것들이지요. 우리는요, 단정한 옷을 입고 영치와 정졸로 치장하고 비싼 것들로 하지 말고 선행으로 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성도에게 마땅한 겁니다. 헛된 것들로 하나님 앞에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대통령 욕하고 대통령 이야기하면서 헛된 길로 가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단장하는 것은 거룩한 손을 준비하는 남자들에게 요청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제가 이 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 3절을 읽을 때 로마서 13장이 생각납니다. 로마서 13장이 뭡니까? 모든 권위에 순종하라 그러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때가 차매 주님이 오셨어요. 로마가 거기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오셨어요. 거기에 십자가의 청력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오셨어요. 로마를 공격하고 물러가라 와 하지 말래요, 하나님은. 자, 일본 시대 때 일본이 우리나라를 정복하고 다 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보니까 내가 이 말씀을 알고 있었다고 일본 시대에 있었다면 독립운동 하면 안 됐구나 생각했어요. 독립운동을 했던 모든 사람들은 이 성경을 몰랐던 거지요. 하나님이 필요하셔서 일본이 다스리게 했구나. 우리나라 왕이 가만히 놔두면 해결이 될 길이 없었나 보다. 주님, 이 일에서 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옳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나라 왕권이 옳게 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건하게 옳게 갈 수 있는 이 길을 열어주시고 빨리 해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위에 있는 권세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하나님이 허락했어요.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다음에 누가 될지 몰라요. 누가 되든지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제가 좀 괜찮아하는 사람이 될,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 감사함으로 받아야 돼요. 그게 오늘 성경이 말하는 부분이지요. 여자 어른들은 젊은 여성들이 비싼 것들로 치장을 하는 것이나 정숙하지 못한 옷을 입는 모습을 본다면 오늘의 말씀을 들어서 권면하심으로 교회의 질서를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정치권의 사람들을 위해서 공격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이 주변에 나와 연결된 사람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남녀 성도 모두 하나님 앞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므로 단장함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단장함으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해야 됩니다. 명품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염치와 정절로 아담한 옷을 입으며 단장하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으로 나아가며 단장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하고 아름다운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정치적인 것에서 우리가 매이지 않고 사단에 삼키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모든 임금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간절히 구하는 우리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옳게 있고 그렇게 함으로 반대파 사람들이나 어떤 사람들이나 복음을 거스리지 않고 들을 수 있는 그들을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